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은요, 인칭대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. 인칭대명사라는 말은 일단 인칭이라는 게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잖아요. 그리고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말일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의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 대신에 그, 그녀라고 부르거나 너라고 부르거나 저라고 부르거나 이렇게 기타 등등 그런 단어들을 바로 우리가 인칭대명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인도네시아어의 인칭대명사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인칭대명사는요, 일단 일 인칭부터 삼 인칭까지로 나누어져요. 일 인칭은 나를 뜻하고요. 이 인칭은 저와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이 상대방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너를 뜻하는 게 이 인칭이에요. 그러면 삼 인칭은 뭘까요? 나와 너를 제외한 나머지를 우리 삼 인칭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단수와 복수로 또 나눠지는데요. 단수라는 거는 한 개만 있거나 또는 한 사람만 있을 때 우리가 단수라고 합니다. 그리고 복수는 두 개 이상 또는 두 사람 이상일 때 우리가 복수라고 하죠. 그래서 일단 먼저 일 인칭 단수부터 살펴볼게요. 일 인칭 단수는요, 두 가지 단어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. 상대방에게 저를 낮춰서 얘기할 때 우리도 우리말에도 저라는 단어가 있잖아요. 그것처럼 인도네시아어도 사야라는 단어가 있어요. 그리고 좀 친한 친구나 또는 나보다 나이가 어린 그런 사람들한테 저를 얘기를 할 때는 나라고 우리도 말할 수 있잖아요. 그것처럼 인도네시아어는 aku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야와 aku 두 가지 종류가 있구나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높임말과 반말처럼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복수 한번 보-, 보도록 할게요. 일 인칭 복수예요. 나를 포함해서 여러 명이 있어요. 그럼 우리 그때 뭐라고 얘기하죠? 우리라고 얘기해요. 또는 뭐 저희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. 네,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단어도 우리라는 단어는 뭐 우리, 저희 이렇게 높임말, 반말로 나눠져 있진 않지만 우리말과는 조금 다르게 듣는 사람을 포함하느냐 포함하지 않느냐로 나눠지기도 합니다. 자, 예를 들어볼게요. 제가 철수와 영희와 이렇게 셋이서 있는데 제가 철수에게 얘기합니다. 우리 다 같이 밥 먹으러 가자. 다 같이 듣는 사람, 철수도 포함해서 다 같이 가자고 얘기를 할 때는 kita라는 단어를 쓸 거예요. 하지만 만약에 철수에게 나랑 영희랑 우리 밥 먹고 올게 라고 이야기할 때는 청자 듣는 사람인 철수가 제외되는 거죠. 포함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청자 듣는 사람이 포함되지 않을 때는 kami라는 단어를 써요. Kami 그리고 kita 이렇게 두 가지 단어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인칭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인칭은요, 일단 단수부터 살펴보면 여기에 세 가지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. 일단 중요한 단어는 두 가지, Anda와 kamu예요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saya와 aku처럼 상대방을 높이는 말로는 Anda를 쓰고요. 그리고 우리가 친해요. 친한 친구이거나 뭐 또는 아주 뭐 나이 차이가 많이 나거나 그래서 상대방을 굳이 노-, 뭐 높이지 않아도 어, 서슬, 서스름 없이 우리가 꺼리낌 없이 대할 수 있을 때는 상대방을 우리가 대하, 어, 부르는 말이 kamu예요. 어, 그리고 Anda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높이는 존경의 표현으로 어, 직접 이렇게 쓸 때, 서면에 작성을 할 때, 아, 첫 번째 철자를 대문자로 쓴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다른 단어는 그렇지 않지만 Anda 같은 경우에는 아가 대문자로 표기가 된다. 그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Anda와 kamu 잘 구분이 되셨죠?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로 여기에 engkau라는 단어가 있어요. Engkau 또는 kau라고 하는데요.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표준어는 아니에요. 하지만 어, 소설이라든지 또는 노래 가사라든지 아니면 뭐 드라마 같은 곳에서 자막이라든지 이럴 때 engkau나 kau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거든요. 그래서 참고로 하나 더 적어 넣어 본 거고요. 이 engkau나 kau 같은 경우에는 수마트라 섬이라고 인도네시아의 대표적인 섬 중에 하나인 커다란 섬이 있는데 그 섬에서 유래된 단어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인칭의 복수 보도록 할게요. 이인칭의 복수면 여러분들 또는 너희들 이렇게 표현하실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라고 얘기하실 때는 Anda라는 단어에다가 어, 복수를 뜻하는 sekalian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Anda sekalian이라고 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모두라는 뜻인 semua라는 단어를 붙이셔서 Anda semua라고 하셔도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학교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어, 너희들 내일 숙제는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제가 굳이 높이지 않고 어, 낮춰서 불러도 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너희들이라는 단어가 있죠. 네, 그럴 때는 인도네시아어로 kalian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한 단어로는 kalian이고요. 이 단어도 마찬가지로 kamu라는 단어와 결합이 되면서 kamu sekalian, 복수를 뜻하는 sekalian과 함께 kamu sekalian 하셔도 너희들이라는 단어가 돼요. 또는 kamu semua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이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삼 인칭으로 갈게요. 삼 인칭의 단수부터 볼 건데요. 나와 너를 제외한 나머지 다른 사람을 가리키면서 한 명일 때 이야기하는 거죠.
어, 다른 사람, 나와 너를 제외한 다른 사람이 저희가 높여서 불러야 되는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사장님이라든지 대통령이라든지 그런 높여서 불러야 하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beliau라는 단어를 쓰고요. 그렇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그 또는 그녀라고 지칭할 수 있다면 dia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dia는요, 축약해서 ia, 맨 앞에 철자 네를 탈락시킨 ia라고도 하고요. 다 합쳐서 dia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다 가능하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삼 인칭 복수 보도록 할게요. 어, 그분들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삼 인칭을 높여서 부르는 말이겠죠. 어, 그분들 하면 beliau라는 단어에다가 sekalian 붙여서 beliau sekalian 하시면 돼요. 그리고 그들, 굳이 높여서 부르지 않아도 된다면, 그들이라고 얘기해도 된다면 우리가 mereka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이 단어는 mereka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어요. 여기까지 우리 인칭대명사 살펴봤고요. 인칭대명사 대명사 어떻게 활용하실지 어, 잘 기억하셨다가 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Terima kasih.